지난주에 여기까지 했는데 이제 필요 없는 선들을 좀 지우세요. 흔적이 남을 수 있는 선들은 좀 지우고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이런 것들 배경을 깔아도 없어지지 않을 선들은 좀 지워주시고, 이 정도는 이 밑에는 더 어두워질 거니까 안 지우셔도 되고. 자, 됐고, 이런 백붓을 이용해서 그 털이개처럼 사용하셔도 좋고요. 하나 정도는 있으시면 되게 좋아요. 자, 내가 연필로 깔았는데 이제 다음 과정으로 진행하기 전에 형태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작업을 하고 나서 그 다음을 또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형태를 막 재다가 명암을 넣으면서 조금씩 오차가 또 생길 수가 있잖아. 명암을 요만큼만 넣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넣는다던가 하다 보면 면을 쪼개다 보면은 형태가 틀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다시 한번 재검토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얼굴 가로 크기 하고 세로 크기 하고 다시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재서 요쪽으로 요렇게 가져가는 거야. 응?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재서 요쪽으로 가져가 보면 돼. 그러면 맞았네. 그럼 그냥 가고. 맞았어. 가로 크기하고 세로 크기가 맞았으면 확인이 됐고, 그러면 이 전체 크기가 확인이 됐으니까 여기에서 눈꼬리 끝 위치 맞았나 확인해주고, 여기에서 눈꼬리 끝 위치 안으로 얼마나 들어갔는지 확인해주고, 요거를 이제 눈의 거리와 요 눈과 눈 사이의 거리를 확인해서 그걸 또 나눠줘 봐야 되는데, 일단 또 확인해 보죠. 눈 하나와 눈과 눈 사이에 눈 하나 들어가고 또 눈 하나. 그럼 전체가 3등분 돼야 되는 거잖아. 요게 3등분 돼야 돼. 그죠? 그러면 요거 지금 재놓은 게 3등분 되는지 요거 한번 눈 하나 크기 재서 요 사이에 한번 재보고, 그 다음에 눈 하나. 맞았네.
맞았네.
그럼 가. <laughs> 자, 가볼게요. 자, 그럼 이제 한쪽 눈은 됐는데 얼추 나왔는데 한쪽 눈이 아직 덜 됐잖아. 그죠? 자, 연필 뭔가 형태를 다듬으실 때는 연필을 이렇게 짧게 잡고 사용을 하시면 좋겠죠.
이렇게
묘사를 할 때 연필 잡듯이 잡으면 그림에 손자국이 많이 남기 때문에
요렇게 잡고 써야 되는데 요렇게 하고 이게 묘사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럴 때는 아까 제가 이 백풋 하나 있으면 좋다 그랬죠. 백풋을 요렇게 놓고 요렇게 놓고 지지대를 만들어서 요렇게 잡고 쓰시면 돼요. 이해가시죠? 예. 이렇게 해서 요렇게 다듬으시면 되겠죠. 근데 저는 이게 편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눈매 돌아가는 형태들 다시 한번 싹 확인을 하시고, 자, 조금씩 정리가 돼가고 있죠. 됐어. 됐어. 일단 조금 더 인상이 나오기 시작했죠. 자, 일단 만들어 놓고 머리에서도 어두운 부분들을 먼저 찾아주시고 그 다음에 중간 명암의 형태들을 또 같이 찾아주세요. 머리 카락카락을 그리시는 게 아니라 가닥가닥을 묘사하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어두운 형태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걸 같이 그룹을 지어서 걔네들을 그룹으로 이렇게 어떤 면의 형태로 만들어주는 거야. 어두운 면, 중간 면, 밝은 면 이런 식으로. 자, 일단 이렇게 한번 만들어 놓으시고, 그 종이 바닥면이 조금 거칠면 이 연필선이 조금 더 거칠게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난 좀 이제 부드럽게 톤을 약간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싶어. 선이 약간 떠 보여. 그러신 경우 이렇게 다른 거 휴지로 하지 마시고요. 붓으로. 휴지로 하면 너무 세게 문질러져서 밑에 깔린 선들이 좀 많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선의 맛이 조금 없어지는데 이렇게 붓으로 가볍게 문지르면 종이 위에 떠 있는 연필가루들이 살짝 이렇게 펴져가지고 은은하게 색이 만들어지기도 하죠. 좀 부드러워지고 있죠.
선생님 붓 없는데.
빌려줄게요. <laughs> 빌려줄게요.
저 붓하고는 아크릴 선생님 그릴 때 그 붓하고는 틀리죠?
응, 아니에요.
이건 다른 것 같던데?
맞아요.
응?
그 아크릴 그리실 때 썼던 백붓 있죠?
맞아요? 응. 큰 거?
그거 쓰시면 돼요. 네, 큰 붓.
응. 그건 젖어서 안 되지.
젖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젖으면 안 돼요.
젖으니까 진짜 얼룩져 버리더라.
어이, 그럼요. 자, 이렇게 해서 한 톤 살짝만 깔게요.
좀 부드러운데 진짜.
네, 그럼 조금 부드러워졌죠. 네, 약간 부드러워졌어요. 근데 나는 문지르는 거 절대 싫어 하시면 안 문질러도 돼요. 네, 안 문질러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약간 톤을 부드럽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전 조금 긴 연필을 쓸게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HB 연필 있으신 분은 HB 연필 쓰시고,
없는데?
없으면 그냥 뭐, 네. 아, 저는 그냥 쓸게요. 자, 요거는 그냥 뽀로로 연필. <laughs> 그냥 써도 돼요. 사비보다 훨씬 연한 걸로. 자, 색을 좀 맑게 깔게요.
이렇게 까는 것도 밀착돼서 안 떨어져요. 거리감이 밀착되게 잘 떨어져요. 지금 훨씬 더 그러니까 이건 설명을 하셔. 선생님 가로선으로 해도 되나요?
응?
아니, 저거 가로선으로 지금 세로로 계속 하시잖아요.
가로? 네, 가로. 가로선으로 해도 되고 세로선으로 해도 되고, 어떤 방향성이 느껴지지 않게 크로스로 해도 상관없어요. 네.
없어서 이 연필 쓰긴 하는데 그냥 미술용으로 나와 있는 HB나 EB를 쓰시는 게 훨씬 색이 예뻐요.
EB 안 가져왔는데. HB, EB. 4B도 괜찮아요?
4B가 약간 퍼져요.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종이가 살짝 거칠다 보니까 약간 거칠게 위에 종이 위에 약간 뜨거든요.
3B 이런 거는요?
3B도 쓰셔도 돼요. 근데 색깔이 조금 맑게 올라가게 하고 싶으시면 EB나 HB, 네, 종이가 살짝 거칠 때는 EB나 HB로 이렇게 부드러운 톤을 잡아주시면 색이 예쁘게 올라가죠.
HB.
명함 날 때 면봉이나 이런 거 써도 돼요?
면봉 쓰셔도 되는데 찰필, 이번에 연필 데생하는 건 찰필을 쓰지 말아볼까요?
철필이나 이런 걸. 음.
네, 연필 선으로 다 겹쳐서 색을 내시고, 초반에 제가 조금 아까 이제 이 피부톤 들어가기 전에 한번 붓으로만 문질렀잖아요.
음.
그러니까 연필 이런 선맛이 죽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살짝 문지르시는 거, 가볍게 톤 깔아주는 정도로만 한번 문지르시고, 찰필하고 면봉 이거를 최소화, 도저히 이거 없으면 안 되겠다 할 경우에는 조금 쓰셔도 좋은데 안 쓰고 한번 해보죠. 안 쓰고 연필의 그 필압 조절로 연필 색 차이를 내셔서 면의 꺾임이라던가 피부 톤의 변화라던가 이런 거를 표현해 보시는 게 더 좋죠. 찰필이나 면봉으로 문지르게 되면 톤은 금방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연필 색을 많이 겹쳐서 중첩돼서 내가 만들어내는 그 색과 문질러서 내는 색의 탁한 정도가 조금 달라요. 네.
얼굴을 다 어둡게 해버려서 지우고 할까? 다시?
아, 이미 톤을 다 깔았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응, 응.
그럴 땐 또 방법이 있죠. 이미 톤을 조금 너무 어둡게 깔아버렸어. 그럴 때는 퍼프 같은 거 있죠. 그걸로 살짝 걷어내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계속 다듬어 나가시면 되고, 자, 이 정도에서 전체적으로 톤을 살짝 뭉개놨잖아요. 그러면 지우개로 아주 밝은 부분 한 번씩 다시 지워볼게요. 아까 붓으로 한번 톤을 문질러 놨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번 싹 문질러 놨기 때문에 지금 화이트 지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엄청 잘 지워질 거예요. 네.
이렇게 잡아놓고 다시 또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해볼까요?